네, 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개발자 노트 소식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그 홈페이지에는 안 올라와 있고 승구 피디가 이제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송출을 했어요. 그 개발자 노트 관련된 소식을. 그래서 좀 그 이야기를 정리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뭐 저는 사실 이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. 저는 <laughs> 삼십오만 점이 max이기 때문에 아직 뭐 꿈의 단계이긴 한데, 어, 역시나 더 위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길드 레이드 이제 상향을 계속 요구를 했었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길드 레이드가 이제 오십 단계로 이제 상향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그에 따라서 이제 보상 더 많이 챙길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mastery 및 각 프리셋 슬롯 수가 확장이 돼요. 그래서, 어, mastery라는 태그매치 보석들의 이제 슬롯이 확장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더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본인이 사용하는 컨텐츠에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참고로 태그매치 같은 경우에는 기존 결투장처럼 그 이제 위에 그 챔피언 단계의 등급을 조금 더 더 세분화해서 보상을 챙길 수 있도록 한다니까 뭐 위에 있는 분들은 보상을 더 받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아일린, 어 이게 뭐 아일린이 어 뭐 저희들도 뭐 그랬었죠. 뭐 에이스가 늦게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늦게 나와야 되는 것 가 맞지 않냐라고 했었는데 뭐 내부적으로도 그런 결론을 했었나 봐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미루고 이제 구월 달에 업데이트 하는 걸로. 그래서 어 추석 그 이게 추석이 약간 중간에 껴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아마 첫째 주에는 업데이트는 안 할 것 같고 추석 끝나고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아무튼 간에 아일린도 이제 그 구월 달에 업데이트 예정이고, 아일린의 컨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궁극기를 사용해가지고 변신이었잖아요. 근데 아일린은 죽으면 더 강화가 되는 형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죽으면 더 약간 더 끔찍한 뭐 혼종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감전을 통한 이득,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요 이제 늑대와 같이 이제 전투를 펼친다고 하니까요. 뭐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신규 신성력 요거 관련돼서는, 아니 기존에 지금 뭐 신성력도 지금 약간 <laughs> 짜증나 죽겠는데 이게 또 무슨 소리냐고 하실 수가 있는데, 기존 신성력이 아니고 또 다른 신성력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는 스팟이 이렇게 <laughs> 펼쳐져 가지고 여기서 이제 찍는 겁니다. 예. 만만치 않죠? 지금 신성력도 힘들어 죽겠는데 <laughs> 요것도 이제 신성력 다시 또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거 신성력 완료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신성력이 이제 조만간에 업데이트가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구월 일일 오 종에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데, 요거는 이제 의상 티켓으로 살 수 있는 뭐 잘 아시는 길드 코스튬이죠. 그래서 길드 코스튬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뭐 길드 코스튬 혹시라도 뭐 구매하고 있, 싶었는데 이제 없어가지고 못했던 분들은 요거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제작 개선 관련돼서 뭐 즐겨찾기를 만들어가지고 조금 더 쉽게 바로바로, 왜냐면 종류가 지금 사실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즐겨찾기로 이제 따닥 눌러가지고 그것만 바로바로 할 수 있게끔, 어, 그런 이제 뭐 카테고리 추가 및 뭐 기, 기간 제작 개선, 그리고 뭐 대체 재료 및 유아이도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요거 신규 컨텐츠인데 자기한테 이제 페널티를 걸어가지고 진행을 하는 레이드예요. 그래서 그 페널티에 따라서 별의 개수가 많아지게 되고 그 별의 개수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지금도 이제 그 스토리 미션 별의 개수에 따라서 보석 그 루비 받을 수가 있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페널티를 걸면 걸수록 이제 별의 개수가 많아지게 되고 그 별의 개수에 따라서 이제 보상을 받는 이제 컨텐츠가 나온다고 하니까요. 어, 뭐 신규 컨텐츠니까 뭐 나쁘지는 않은데 워낙 사실 세븐나이츠 투도 은근 할 게 많은 게임이라 가지고 요것도 언제 또 해야 될지에 대해서, 근데 이거는 뭐 일주일, 뭐 이 주일 이런 게 아니고 꽤 긴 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 컨텐츠인가 봐요. 그래서 뭐 두고두고 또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이제 그 개발자 노트의 하이라이트였던 거는 펫이었는데, 어, 이번에는 숨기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신화펫 나오죠? 그랬더니 예, 신화펫 나올 것 같습니다. 다만 당장 나오는 건 아니고 요런 단계를 거치고 나서 이제 나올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보면 펫 파견, 그래서 펫을 파견해가지고, 어, 펫을 조금 더 쉽게 얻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요런 시스템이 생기게 되고, 그리고 펫을 성장시켜서 스텝의 이제 쿨 타임을 감소시키는 성장 시스템도 나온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신화 단계를 가기 전에 뭐 중간 단계로 이제 사-, 사용이 될 컨텐츠인 것 같고요. 펫 전용 컨텐츠라고 해서 펫 전용 전투 시스템을 활용한 뭐 펫끼리 전투해가지고 뭐 붙게 되는 그런 뭐 컨텐츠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펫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어, 세븐나이츠 투가 이 주년 때 괜히 점플 펫을 뿌리는 게 아니죠. <laughs> 다들 이제 점플 펫을 뿌린다고 했기 때문에 아, 신화펫 나오겠구나 싶었는데 역시나 이제 이번에는 아예 숨기지 않고 <laughs> 신화펫 나옵니다. 다만 지금 당장은 아니고 조금 차후에 나옵니다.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런 시스템이 나온다고 했고, 펫 파견 잠깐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펫을 파견해가지고 파견에 따라서 이제 보상을 챙길 수가 있으니까요. 요거 이제 꼭 나오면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펫 리메이크 관련된 요 부분도 이제 살짝 언급을 했는데, 어, 특정 덱에 조금 강화되게끔 해가지고 펫을 리메이크 해준다고 해요. 그래서 후보군은 이미 이제 올라왔습니다. 어, 린하고 밍, 그리고 이제 몇몇 잘 안 쓰이는 친구들 있잖아요. 뭐 루라든지. 그리고 그 표를 보여줬거든요. 그 챌린저의 승률을 보여줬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챌린저래. <laughs> 그 승률을 보여줘가지고 그걸로 인해가지고 이제 레전드에서 누가 누가 이제 제일 승률이 좋은지에 대해서 이제 그거가 보였었는데 일 위는 역시나 설제였고 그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 밍이 거의 꼴등이었거든요. 근데 그 밑에 이제 루도 있고 막 그랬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안 좋다라고 했던 펫들 있잖아요.
그 펫들이 다 밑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펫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뭐 리메이크가 될 것으로 보이고, 뭐 일 차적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밍하고 린이 이제 리메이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아무튼 간에 이런 이제 뭐 펫 리메이크 이야기까지 이야기하면서 이제 개발자 소식은 마무리가 되었고, 지금은 이제 큐 앤 에이가 진행되고 있는데 뭐 그 큐 앤 에이는 뭐 제가 언급할 사항은 아닌 것 같아서 패스하고, 이렇게 이제 개발자 노트 소식이 있어서 이야기해봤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